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애비규환을 제작한 김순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작년 무더운 여름에 촬영을 했는데요. 그때 함께한 저희 스태프분들하고 배우분들이 여기 같이 계신데 이런 자리까지 올지 몰랐는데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희 같이 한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들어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이 영화의 PD 김세훈이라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좋고요. 사실 감독님 처음 뵙고 이 영화 시나리오 읽었을 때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하게 될 줄은 상상만 했었고 사실은 전혀 <laughs> 예측도 못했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저희 좋은 영화 선보일 수 있어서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 고생하신 감독님, 대표님, 그리고 배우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연출을 맡은 최하나입니다. 네, 이 가족시사회가 애비규환의 가장 소중한 분들을 초대해서 상영하는 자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애비규환의 가족이니까 애비규환의 애비, 애미, 네, 이모, 삼촌, 할배, 할매이신 거죠. 네. <laughs> 네, 이렇게 가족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네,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애비교환에서 어린 토일 역할을 맡은 박새벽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최일월 역을 맡은 이승주입니다. 영화 재밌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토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laughs> 이렇게 지인분들이 모인 곳은 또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제 첫 영화였고 열심히 촬영했어요. 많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윤가은 감독님이셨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애비교환에서 토일이 엄마 선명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오늘 정말 소중한 자리, 소중한 분들을 모셔야 돼서 제 마음속에 정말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오신 여러분이 지금 제 마음속에 가장 소중한 분들이셨던 것 같아요. 영화 재밌고 즐겁게 봐주시고 돌아가시는 발걸음 조심해서 돌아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현재 살고 있는 토일이랑 현재 살고 있는 현 아빠, 예, 태호 역을 맡은 최덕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여기 계신 분들이 아니었으면 이 영화는 완성되지 않았을 겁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관에 김눈매 씨 있나요? 김눈매 씨 손 한번 일어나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김눈매 씨 정말 작은 역할인데 흔쾌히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기 12일 날 개봉하면 아시죠? 친구분들 한 번씩 더 데리고 조금 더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친아빠 환규 역을 맡은 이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멀리서 봐도 이게 낯이 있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작년 여름에 조금 더울 때 저희가 이렇게 으쌰으쌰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 이 어려운 시기에 또 개봉을 할 수 있게 돼서 개인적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게 너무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아니었으면은 저희 영화가 오늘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없었을 것 같고, 또 저는 이 작품에 출연한 배우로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제 이쪽 집안과 다르고 이쪽 집안 <laughs> 다 아시겠지만, 예, 홍은이 아버지 역할 맡은 남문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작년 여름에 다들 고생하셨고 다 같이 으쌰으쌰해서 찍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영화판이 다 힘들어가지고, 근데 저희가 이렇게 개봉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정말 기쁘고 날씨도 추워졌는데 다들 영화 재밌게 잘 보시고 감기도 잘 피하시고 코로나도 잘 피하셔서 소문 빡빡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호은 역의 신재휘입니다. 저도 이게 데뷔여서 너무 떨리고, 네, 근데 좋은 선배님들과 동료들과 함께 해서 기쁘고요. 촬영 때 이렇게 되게 즐겁게 받았던 느낌을 보시면서 이렇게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 상관이 저희 애비교환에 참석해주신 배우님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두 함께 계신 자리예요. 그래서 저희 모두들 너무 뜻깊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12월까지 쭉쭉 개봉을 했으면 좋겠고요. 개봉관을 가져서 그러려면 이제 여러분께서 많은 입소문 내주셨으면 좋겠고요. 11월 12일 개봉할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스태프들 모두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